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종쌤입니다. 오늘은 2월 21일부터 시작하는 추가 모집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의 말씀 드릴까 합니다. 추가 모집은 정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충원 합격, 추합 이런 말과는 다른 거예요. 추가 모집이라는 건 수시, 정시 다음에 마지막 순간에 한 번 더 우리 학생들을 수능으로 뽑는 전형을 뜻하는 말입니다. 충원 합격이랑 다르다는 점 한 번 더 강조하고요. 이 추가 모집이 12월 말에 했던 정시 모집하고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한데 모집 시기나 발표, 등록 이런 것들이 좀 급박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미리 한번 가늠해 두시라고 추가 모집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 수시나 정시에서 결국 학생들을 약속한 만큼 뽑지 못했을 때 마지막으로 2월 말에 한 번 더 뽑는 절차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대학이 지금 추가 모집을 할 거다 말 거다 정해진 건 없습니다. 대신 매년 추가 모집을 해오던 대학은 올해도 할 확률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추가 모집을 했던 대학들이 이런 대학이 요 정도 추가 모집을 했다라는 사실을 알아두시고, 아, 이 대학 추가 모집 하겠구나라는 예상 정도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서울에서는 건대, 광운대, 국민대, 덕성여대, 동국대, 동덕여대, 명지대, 삼육대, 상명대, 서경대, 서울시립대, 서울여대, 성신여대, 세종대, 숙명, 숭실중앙, 외대, 한성대, 한양대, 홍익대가 했고, 의약학 계열에서도 추가 모집을 합니다. 전국의 주요 의약학 계열에서는 한 명 또는 두 명 이내로 추가 모집을 했습니다. 올해도 이 학과들 중에서는 추가 모집을 할 수 있겠죠. 이 의약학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엄청 많을 텐데 왜 추가 모집을 할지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생각해 보시면, 첫 번째는 지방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에서 선발을 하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원이 적어서 선발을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대학들은 추가 모집에서 선발을 하겠고, 또 하나는 여러분이 지금부터 내일까지 최초 합격자 등록을 하고 13일부터 2월 20일까지 충원 합격자를 발표하고 등록하고 또 발표하고 등록하고 이렇게 계속 반복적인 절차를 거쳐 갈 건데, 마지막 2월 20일 날 각 대학들이 학생들을 다 잘 선발하고 마친 줄 알았는데 우리 학생들이 그 기간이 끝나고 나서 그냥 등록 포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대학들은 충원 합격자를 또 뽑을 수 없게 기간이 끝나버렸는데 학생은 등록 포기를 하면 결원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좋은 대학, 좋은 학과들도 한 명, 두 명 이렇게 소수의 학생들이 갑자기 결원이 생겨서 그런 것들을 추가 모집에서 모집을 합니다.
그리고 일부 대학에서는 정시 입결이 너무 낮은 학생들이 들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추가 모집으로 넘겨서 새로 선발하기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럼 그 다음 추가 모집의 특징은, 추가 모집은 2월 21일부터 2월 28일, 3월 1일 직전까지 각 대학별로 모집하고 발표하고 충원 합격자를 계속 발표하는 급박한 절차들이 진행되고요. 2월 21일 날 오전 10시 이후에 각 대학들이 발표하는데, 매년 보면 10시에 딱 맞춰서 발표를 하는 건 아니고 11시, 12시, 오후 정도는 되어야지 모집 공고를 내는 경우가 많고, 그 모집 공고는 진학사에서 한꺼번에 쭉 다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집 일정이 12월 말에 여러분이 했던 정시처럼 일제히 원서 접수를 하고 또 각자 정한 날짜에 합격자를 발표하고 또 전체적으로 정해진 날짜에 등록을 하고 이런 통일성이 있다면, 추가 모집은 모집 일정을 각 대학별로 정하기 때문에 보통 모집은 3, 4일 정도 하고 발표하면 등록은 하루 정도의 기간만 줍니다. 그리고 나서 충원 합격자를 계속 1차, 2차, 3차에 차수를 나누는 대학도 있고, 대부분의 대학들은 개별로 전화 통보를 하면서 급박하게 우리 대학 합격했는데 등록할 거예요? 안 하면 다음에게 넘어갑니다. 이런 절차들로 모집을 합니다. 약간 그 느낌을 단어로 설명하자면 그냥 도떼기 시장처럼 마구마구 뽑고 선발하고 발표하고 충원 합격하고 전화 돌리고 뭐 이렇게 며칠 안 남은 기간 동안 마지막으로 학생들을 선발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절차들이 진행이 되고요. 원서 접수 기간 내에는 우리 대학은 2월 21일부터 2월 24일까지 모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 기간 내에 또 결혼이 발생하니까 모집 인원이 변동되기도 하고 없던 학과가 갑자기 생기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학의 모집 기간의 마지막 순간에 더 이상 새로 학생들을 선발하는 그런 신규 모집 단위는 없겠구나라고 생각할 때 그 중에 마음에 들고 합격 가능성이 높은 그런 모집 단위에 지원을 하면 좋겠고, 또 어떤 경우에는 모집 일정이 끝났다, 다 뽑았다라고 했는데 또 결혼이 갑자기 또 발생하면 다시 또 뽑기도 해요. 정말 불규칙하게 모집이 진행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 추가 모집 기간에 합격을 했어요. 다른 대학에 더 좋은 학과가 나타나면 또 지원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중 등록을 하면 안 되니까 등록은 한 곳만 유지하는 상태로 다른 대학을 도전할 수 있고요. 이 추가 모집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10곳, 100곳 다 괜찮아요. 대신 한 학교에는 한 번만 지원 가능합니다. 여러 대학에 지원을 하는 건 괜찮지만 대학교당 한 번만 지원 가능하고, 이렇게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다 보니까 경쟁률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60대 1, 100대 1, 200대 1, 300대 1 말도 안 되게 경쟁률이 많이 높아지니까 여러분이 작년 정시 결과나 이번에 앞서서 진행했던 12월 달에 정시 예상 결과들을 보고 합격 가능성이 있다면 지원하시고 경쟁률이 높다고 놀랄 필요는 없고요. 추가 모집은 불규칙하게 진행되는 전형이고 작년 입시 결과로 추가 모집 때 어땠다라는 걸 발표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작년 추가 모집 입결 찾을래야 찾을 수 없고 여러분들이 오로지 정시 입결만으로 추가 모집의 합격 가능성을 따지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추가 모집에 지원을 할 때 여기에 내가 합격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따져보는 건데, 사실은 모집 인원이 한 명인데 우리가 학생들이 지원을 하잖아요. 그러면 1등이 몇 점이고 합격할 수 있는지는 1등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학의 학과의 입결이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고 들쭉날쭉할 가능성이 높고, 대신 우리가 예상을 할 때는 작년 정시 모집의 입시 결과나 이 앞에 12월 달에 정시 지원했을 때의 예상 합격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 상위권 대학들은 이럴 가능성이 높고요. 중간 이하의 대학, 수도권 대학, 그 이하의 대학들은요, 작년 입결보다 더 낮고 예상보다 더 낮은 성적으로 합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으니까요. 여러분의 점수와 합격점이 비슷하다라고 생각되면은 지원은 마음껏 프리하게 해도 좋겠고, 그렇다고 막 수십 장 지원을 해봐야 합격 가능성이 높아지진 않고, 의대 한번 써보고 싶은 데에서 이 결에 의대 점수가 턱없이 안 되는데 의대를 쓰는 거는 무모한 시간 낭비, 돈 낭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추가 모집에서 주의할 사항은요. 정시 합격한 학생은 2월 20일 날 16시까지 정시 등록을 포기해야만 추가 모집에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정시 합격한 대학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나 재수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 대학을 포기하고 추가 모집에 혹시 더 좋은 대학 학과가 뜬다면 내가 지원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재수할 거야. 요런 상황일 때 정시 합격한 학생이 등록 포기하고 추가 모집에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추가 모집은 접수기간, 발표 방법, 등록기간이 제각각으로 대부분 짧으니까 지원 대학이 많아지면 일정을 잘 관리해야 된다. 자기가 합격한 대학에 합격을 놓치는 경우도 은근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앞서서 수시에 합격을 한 학생은 정시에 원서를 못 쓰죠. 이 추가 모집도 원서를 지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앞서서 이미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 모집을 이제 어떻게 진행하면 되냐면, 여러분은 2월 21일 날 낮쯤에 대학 어디 가나 진학사에 딱 클릭해서 보면 전체적으로 모집 공고가 쫙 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성적분에 맞는 대학들이 어떤 학과가 몇 명 선발하고 이런 것들을 알아두시면 좋겠고, 대부분의 대학들은 평균 3일 정도의 접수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없긴 없지만도 충분하게 생각할 시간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지원할 대학들을 고르면 되겠고요. 두 번째, 모집 인원과 선발 학과들은 계속 늘어납니다. 중간에 갑자기 학과가 더 생기기도 하고 모집 인원도 한 명인 줄 알았더니 2명, 3명 이렇게 늘어나니까 덜컥 지원을 하는 것보다는 그 대학의 원서 접수 기간에 끝날 때쯤까지 변동사항을 체크해 본 다음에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떤 대학의 학과를 원서 썼는데 그 대학에 다른 더 합격 가능하고 좋은 학과가 나타나면 지원을 취소하고 다시 원서를 쓸 수는 없거든요. 정시와 마찬가지로 원서 접수를 하면 취소가 안 됩니다. 세 번째는 지금까지 수시 정시에서 다 떨어져서 한 맺혀가지고 그냥 급하다고 아무데나 원서를 쓰지 말길 바랍니다. 적어도 합격하면 단일 대학으로 지원을 해야 되겠고, 그게 아니라면 만약에 재수를 결심한 학생이라면 재수의 길을 걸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는 12월에 정시처럼 오랜 기간을 두고 발표한 다음에 기다려주는 게 아니고, 합격자 발표 후에는 거의 하루 정도의 등록 기간만 두고 등록 안 하면 다음 순서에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합격자 발표도 개별 전화 통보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전화 대기를 굉장히 잘 하고 있어야겠죠. 마지막으로 여러 장의 원서를 쓰다 보니까 중복해서 합격한 경우도 많습니다. 동시에 여러 곳에 합격했을 때는 가장 마음에 드는 곳에 등록을 하고, 여기서 등록은 등록금을 내는 거예요. 등록했는데 또 다른 대학에 합격을 하면 먼저 등록한 대학 포기하고 새로운 곳에 등록을 하는 이 순서대로 반복을 해 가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보면 추가 모집에서도 정시로는 못 가는 대학에 추가 모집에 지원을 해서 합격하는 사례가 꽤 많습니다. 물론 최상위권 대학들은 그런 경우가 드물겠고, 서울의 중하위권 그리고 수도권으로 가면 그런 기회들이 은근하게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눈 부릅뜨고 지원할 대학들을 찾아서 합격하는 영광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기회 추가 모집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의 말씀드렸습니다. 수종쌤이었습니다. 안녕.